꿈, 도전, 그리고 열정. 이십 대. 젊음이란 이름의 특권을 무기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 직업인이라는 목표를 향해 도전을 시작합니다. 내일을 향해 도전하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무장한 스무 살. 제 꿈도 바로 이곳에서 시작됐습니다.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내가 선택한 길. 바로 여기서 저는 이루고 싶은 목표를 만났고 한결같이 응원해주는 든든한 선물도 만났습니다. 또한 지하철 팔 호선 신구대학교 역을 통해 학생들은 보다 편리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먼저 주목한 신구대 엑스포. 전문대학 최초로 산학협력 교육 강화와 재학생 동문 간의 교류를 목적으로 시작된 신구대 엑스포는 산학 공동기술 개발 제품을 전시하고 세상에 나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매년 다양한 주제의 전시회를 통해 철저한 현장 중심의 실력을 알리고 있는 신구대 엑스포. 신구 엑스포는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신구는 각종 최초의 기록을 장식한 신뢰의 이름입니다.
항공서비스과는 서비스를 전문으로 하는 학과인 만큼 취업 후에도 어, 비전이 가장 높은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더 큰 목표를 만나는 것도 신구이기에 가능했습니다. 꿈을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어떻게 달려가야 하는지 신구에서 분명한 방향을 보았습니다.
저희는 일단 국가고시에 실기 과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보거나 연습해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실제 치과 진료를 보는 건 어려운 경험인데 학교 내에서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설렘과 두려움 속에 내디딘 한 걸음 한 걸음이 확신과 즐거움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 그 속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내가 당당한 전문인이 되기까지 도와주는 삼십여 개의 학과들. 그 중에서도 신구의 정보미디어 분야는 철저한 실무 중심의 교육을 통해 미디어 세상을 열어갈 창조적 인재를 양성, 정보통신 디지털 분야에서 한 발 앞선 미래를 열어갑니다.
산업 디자인 분야에서 활약할 미래의 창조적 디자이너들은 이십일 세기 차별화 시대를 여는 새로운 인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전문적인 공간 크리에이터를 양성하는 공간 시스템 분야 등 신구의 강력한 컨텐츠로 탄생한 전공들은 모두 우리의 특별함을 빛나게 하는 얼굴입니다.
일단 공간을 만들어 보면서 창의력도 기를 수 있고 또 그거를 실제로 시공 가능한지 토론을 하면서 실무 능력도 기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구의 높은 취업률은 바로 이런 시스템이 있어 가능한 결과입니다. 팔만여 명의 동문과 취업 네트워크로 더 크게 뻗어나가는 신구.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은 물론 풍부한 장학제도 역시 신구에 빼놓을 수 없는 특징입니다. 전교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학금 수혜를 받는 신구에서 우리는 더 마음껏 공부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산학일체의 정신을 바탕으로 우촌 이종익 선생이 설립한 신구. 국가 발전을 선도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그 설립 정신을 이어오고 있는 신구는 오늘도 더 멀리 내일을 바라봅니다. 누구보다 내 가능성을 먼저 발견하고 인정하고 응원해주는 이곳. 생각만 해도 뿌듯한 미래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떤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물음표로만 가득했던 지난날. 하지만 이젠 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내 꿈은 더 확실해졌고 그 결과는 곧 나타날 거라고. 스무 살. 인생의 중요한 첫발이 신구여서 참 다행이었노라고.